안녕하세요. 일본 모가미 채널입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여기는 아, 북쪽에 위치한 야마가타현인데요. 어, 산골입니다. 눈이 어마어마하게 내리는 그런 산골입니다. 근데 오늘도 눈이 많이 내렸어요. 새해, 아, 어, 작년 십이월 말일부터 신년 지금까지 눈이 며칠 동안 계속 내렸어요. 이, 한 일주일간 계속 내렸네요. 그래서 엄청 많이 많이 내렸어요. 근데 너무 멋있어 갖고요. 잠깐 차에서 내려갖고 사진 촬영합니다. 한번, 어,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 아, 여기, 아, 눈이, 눈이 많이 와서, 아, 이렇게 참 그 동심으로 돌아가서 놀이하는 것도 참 재밌지만, 아, 또 너무 많이 내리면 또, 아, 무섭기도 하고 스트레스도 있어요. 근데 너무 많이 와요. 여기는 홋카이도 가는 길목인데요. 눈이 많이 내리는 지역입니다. 아, 빨리빨리 겨울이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여기 눈 이렇게 많이 왔어요. 이리 오세요. 아유. 우와, 이렇게 눈이 많이 왔어요. 제가 여기 좀 앉아볼게요. 이렇게 눈이 많이 왔습니다. 아. <laughs> 이리 오세요. 집 갖고, 집, 집 갖고니. 또, 우, 우. 아, 이렇게 많이 내리네. 이야야. 와, 여기가 지금 만 메타 이지, 일 미터, 일 미터 좀 넘게 온 것 같습니다. <laughs> 일 미터 넘게. 아, 아, 눈이 즐겁기도 하지만 또, 아, 너무 많이 오면 슬프기도 해요. 아, 근데 어린아이들은 참 좋아하죠. 이렇게 눈 많이 올 때는. 이렇게 전부 온 산이 이렇게 눈이 많이 내렸어요. 아.
아, 아이고, 이렇게 그냥 눈이 올 때는 어린애 같아요. 이렇게 뒹굴고. 저는 이 눈 속에서 이십여 년째 살고 있어요. 근데 뭐 지금은 이제 많이 적응됐지만요. 아, 이제 해마다 이렇게 눈이, 눈 속에서 이렇게 살아요. 아휴, 이게 한 일 미터 넘게 나왔죠. 일 미터야. 여보. 우와! 우와, 어린애 같아. <laughs> 우와! 우와! 눈가루가 날아갑니다. 아. 시라카바 오조라 미나 가제. 오시사고 아노바 아이고, 완전 여기 아주 한판해갖고 추워요. 추워. 꽁꽁 얼어요. 어, 유난히 요 산속에는 눈이 엄청 많이 내리네. 여러분, 음, 와, 저 앞에 좀 봐요. 저기 아찌 아찌. 우와, 눈보라가 뭐 길이 안 보여. 어. <laughs> 세상에 <laughs> 눈이 뽀얘 안개같이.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체에 큰 하나님의 복이 이빠이 받으시기를 기원합니다. 저는 일본 모가미 산골 채널에 아, 일본 이름으로 오바 아케미 선교사입니다. 목사이면서 선교사입니다. 아, 예, 여러분, 제가 아직은 어, 영상을 아직 이렇게 만들 줄 몰라요. 찍을 줄만 알지. 그래서 편집하는 법도 모르고요. 배워나가는 중인데 영상이 좀 조금 좀, 어, 나, 다른 사람보다 잘 못하지만 하나하나 배워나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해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 사랑해요. 축복합니다.
<laughs> 아유, 눈이 막 얼었어, 얼었어. 오케이 됐으네. 오케이 됐으네. <laughs> 오케이. 아우, 추워. 아,